예, 안녕하세요. 두 번째 세션 인증 관련 신기술 및 응용 좌장을 맡게 된 국구연의 백선재입니다. 어, 첫 번째 순서로 어, 국구연 제어보안 실장을 하시다가 최근에 창업하신 오투원즈 김형천 대표 이사님의 자, 어, 자율주행 인증 기술 및 맞나요? 예, 제로 트러스트죠. 이게 잘못 <laughs> 죄송합니다. 제로트러스트 보안과 인증의 중요성에 대해서 예, 발표가 있겠습니다. 음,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좀 전에 소개받은 김형천이라고 합니다. 어, 시간이 뭐 이렇게 촉박하게 진행되는 것 같아서 좀 빠르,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로 트러스트라는 용어는 최근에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요. 제로트러스트 아키텍처가 왜 최근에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지를 좀 살펴보고 대표적인 제로트러스트 아키텍처인 어, software defined perimeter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이제 인증 학회니까 여기서 인증이 어떤 중요성을 갖는지에 대해서 어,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로 트러스트는 뭐 우리 어, 이미 우리 생활에 깊이 들어와 있는 어떤 사 차 산업혁명과 어, 좀 무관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어, 우리가 가장 많이 쓰고 있고 앞으로 많이 쓰게 될 어떤 클라우드 컴퓨팅, 뭐 이미 많이 쓰고 계시고 또 국가 공공도 내년부터 상당히 국가적으로 도입을 서두르고 있죠. 그런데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 하면 예전에 우리가 생각하던 어떤 인프라, 그러니까 infrastructure를 클라우드로 쓰는 경우도 많지만 서비스, 소프트웨어 형태로 클라우드를 쓰는 경우가 어, 진정한 클라우드거든요. 그래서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들이 어, 우리 업무 영역 그리고 중요한 어떤 인프라 영역에 상당히 빠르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정보 자원이 외부에 어, 위치하게 되고 그 관리를 우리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외부의 기관이나 기업들이 우리 자원을 관리해 주기 때문에 어, 기존과 다른 어떤 어, 경계 보안 정책이 필요하겠죠. 또 빅데이터 그림이 빠졌는데 빅데이터도 어, 마찬가지고 인공지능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을 어, 완성시키는데 수많은 우리 내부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어, 뭔가 외부의 컴퓨팅 파워를 활용해서 인공지능을 돌리든 뭔가 음, 통계적 기법을 돌리든 해서 어, 어떤 경영 측면의 이익을 추구할 수도 있고 어, 국민이나 사회에 어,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어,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어, 첨단 기술을 활용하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 클라우드에 존재하는 어떤 어, 데이터 처리기 또는 인공지능 시스템에 어, 우리 내부의 시스템들을 연계해야 되고 어, 더 필요하다면 우리 데이터를 그쪽으로 다 올려줘야 어, 이런 일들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우리 어, 이미 업무 현장, 특히 공장같이 또 발전소나 우리 critical infrastructure의 어떤 현장들에 보면 정말 많은 아이오티 기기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가 어, 보안 담당자 또는 현장 담당자조차도 파악하기 어려울 정도로 수많은 아이오티 기기들이 들어와 있고, 이 기기들은 각자의 어떤 패치를 위해서 뭐 외부와 연결도 해야 되고, 또 이 제조사들도 너무나 다양하게 어, 우리가 도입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 perimeter를 어, 이렇게 어떤 static한 perimeter를 유지해서 운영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죠. 그리고 어, 민간 기업들은 어, 이미 많은 비와이오디를 추구하고 있죠. 우리가 뭐 우리 노트북 피씨도 어, 비와이오디의 하나라고 볼 수 있지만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어, 등의 어떤 어, 스마트 기기들을 업무에도 활용하고 개인적으로 활용하고 집에 가서도 쓰고 출장에서도 쓰고 회사에서 쓰고 하기 때문에 이 기기들을 어, 뭔가 동일한 보안 체계를 적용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기기가 어, 외부에서 쓰다가 혹여 뭔가 보안 위협에 감염이 돼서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 외부의 위협이 그대로 내부로 전파되는 효과를 가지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기기가 업무망에 붙었을 때 안전하게 이 기기에 뭔가 보안 폴리시를 적용하고 어, 보안 수준을 확인하고 이 기기가 인가된 사용자에 의해서 사용되는지를 확인하는 기술이 필요하게 됐죠. 그리고 많은 회사나 기관들이 어, 원격 업무를 수행을 하죠. 이게 뭐 코로나 십구로 어, 촉발되기는 했지만 어, 상당히 많은 어떤 효율성도 우리가 확인을 하고 있고, 코로나가 어, 끝난다고 해도 이 원격 업무가 어, 없어질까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당히 효율성을 우리가 뭐 이 위기 속에서 확인을 이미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원격 업무 또 원격 협업 환경에서 어, 계속 말씀드리는 어떤 보안 정책을 일관되게 적용한다거나 어, 위협을 내부로 어, 이렇게 전이시키는 걸 차단하기 위해서는 어, 제로 트러스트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상당히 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attack surface를 잘 관리하고 어, 일관된 보안 체계를 적용하는 기술들이 필요하게 됐고요.
어, 매우 개념적인 어, 단순한 그림인데, 우리가 기존의 어떤 어, 환경은 이렇게 잘 구축돼 있는 perimeter를 중심으로 perimeter를 넘, 넘어오는 나쁜 놈들을 막는 쪽에 어, 보안 기제들이 다 구축이 돼 있죠. 우리 방화벽이라든지 뭐 아이디에스, 아이피에스 등등의 브이피엔 등등 어, 외부에서 우리 perimeter로 들어오는 위협들을 차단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는데, 이 perimeter가 뭐 클라우드가 도입되고 뭐 에이아이를 써야 되고 하면서 점점 perimeter가 이 확장되는 이런 환경 속에 살고 있고, 어, 다양한 어, perimeter가 교차되고 있고, 다양한 perimeter가 많이 공존하는 어, 이런 현재 아이티 환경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어, 제로 트러스트 아키텍처가 상당히 큰 역할을 할 걸로 보고 있고요. 제로 트러스트는 어, 개념적으로는 어, 우리가 기존에는 뭔가 어디에 들어가기 위해서 열쇠를, 문의 열쇠를 가진 사람이 문을 따고 들어가게 되면 어, 상당히 많은 권한을 가지고 그 안에서 어, 뭔가 업무도 하고 일을 할 수 있었는데, 이 열쇠라는 게 어, 누군가 복사를 해갈 수도 있고요. 누군가 훔쳐갈 수도 있죠. 그래서 어, 제로 트러스트 아키텍처의 기본 개념은 이 열쇠를 어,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진짜 열쇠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사람이 혹시 뭔가 바이러스나 뭐 뭔가에 의해서 감염된, 그러니까 몸이 아픈 상태인지를 매번 확인해서 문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열, 열쇠를 갖고 있어도 내가, 내가 진짜 나이고 내가 정말 건강한 몸이 아니면 그 문이 안 보이는 거예요. 열쇠를 들고 있어도. 그래서 어, 우리가 뭐 악성 코드에 감염된 이메일을 여-, 열어봤을 때 나의 권한을 가지고 우리 내부에 상당히 많은 피해를 일으키는 어떤 수평 이동, 뭐 레터럴 어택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공격들을 많이 당하잖아요. 우리 뭐 최근에 많은 사고들이 대부분 내부자를 먼저 감염시킨 다음에 감행이 되는데, 이런 문제가 어, 뭐 내가 내부에 있으면 우리 내부의 시스템들이 다 보이기 때문이거든요. 사실 어디든 접근할 수 있는 어, 어떤 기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기회조차도 주지 않으려고 하는 게 제로 트러스트의 기본 개념입니다. 그래서 제로 트러스트 아키텍처는 지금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어, 뭔가 내가 나인지, 그리고 내가 어, 접근하기 위해서 이용하는 어떤 기기의 어떤 안전성을 어, 뭔가 trust third party를 별도로 두고 어, 그것들을 어, 확인하는 어, 보안 기제를 어, centralize 형태로 어, 구축을 하고 다양한 어떤 뭐 심이라든지 소아라든지 이런 보안 기제들을 엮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뭔가 어, 연결을 해서 어, 통신을 하는 어, data plane과 어, 나의 어떤 보안성을 확인하는 control plane을 구분을 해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어, 안전한 체계로 어, 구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로트러스트 아키텍처를 구현하는데 좀 주안점은 뭐냐? 첫 번째는 인증입니다. 인증. 어, 진짜 걔가 맞나? 진짜 접근하는 애가 맞는지를 한 번 처음에 인증하는 게 아니라 모든 시스템 접근에 대해서 다 인증을 합니다. 매번. 그래서 그 인증도 당연히 뭐 multi-factor 어, 형태로 어, 인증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device도 어, 안전성에 대해서 cleanliness에 대해서 계속 검증을 하고요. 그리고 어, 이제 최소 권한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perimeter에 들어왔다고 그래서 모든 시스템을 다 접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나한테 주어진 나의 업무, 나의 권한에 맞는 시스템만 접근할 수 있는 어, authorization을 어, 반드시 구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중앙에서 뭔가 어, 통제 가능한 컨트롤러를 어, 보통 이제 클라우드에 올려서 어, 그 클라우드로부터 어, 나의 어떤 신원 확인이나 안전성을 확인받고 어, 뭔가 접근할 수 있는 문이 보이는 형태로 구현을 하고 또 모든 이런 행위나 어, 어떤 트래픽 흐름들은 다 logging하고 모니터링해서 어, 운영하는 게 어, 안전한 구현입니다. 이런 구현 원칙을 어, 잘 지켜서 뭔가 표준화된 형태로 어, Cloud Security Alliance라는 어떤 비영리 단체에서 어, 지금 공개하고 어, 발표한 게 에스디피, 어, Software Defined Perimeter라는 개념이고 좀 전에 어, 제로트러스트 아키텍처의 그림과 거의 유사한 형태죠. 어, 지금 보면 최상단에 에스디피 컨트롤러라는 게 있고 어, 왼쪽에 어떤 클라이언트에서 오른쪽에 어떤 접근하고 싶은 정보 자원에 접근할 때마다 이 컨트롤러로부터 어, 뭔가 어, 인증을 받아야 되고 내 단말의 어떤 안전성을 확인을 받, 받아야만 지금 오른쪽에 정보 자원 서버들이 어, 그때사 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안전한 perimeter 체계를 구축하는데 어, 요즘 많이 활용되고 있는 어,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스디피는 음, 아까 least privilege, 그러니까 어, need to know access 모델에 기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뭔가 권한이 높다고 그래서 어, 나랑 상관없는 모든 시스템들이 보이는 게 아니라 내가 꼭 접근해야 되는 시스템만 보이게 구현을 했고, device의 어떤 보안 상태 그리고 내 identity를 지속적으로 어, 검증받아야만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런 어떤 검증 절차가 없이는 어떠한 디엔에스 정보라든지 아이피 정보, 그러니까 접근하고자 하는 타겟의 정보가 아, 노출되지 않는 형태로 운영이 됩니다. 이러한 어, 어, framework를 구현하기 위해서 어, 뒤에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어, single packet authorization 어, 기술을 이용을 하고 있고, 뭐 mutual TLS, 그리고 device 검증 기술, 그리고 뭔가 신원 확인이 되면 방화벽의 정책을 다이나믹하게 적용해 줄 수 있는 기술, 그리고 토큰 어, 기술을 이용을 해서 뭔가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마다 이 토큰이 지속적으로 활용되는 형태로 어, 구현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인증이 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이제 토큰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사용자가 어떤 시스템에 접속할 때도 어, 토큰이 활용이 되지만 어떤 서비스 간의 통신을 할 때도 토큰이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뭔가 컨트롤러로부터 어, 나의 신원이나 내 device 안전성이 확인됐다면 뭔가 그거에 어, 합당한 토큰을 부여받고 모든 통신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인증이 어, 제로 trust에서는 키입니다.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모든 연결, 뭐 밖에서 안으로, 뭐 안에서 밖으로, 뭐 모든 연결이 다 인증 기반으로 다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중요한 요소라고 보시면 되고, 뭐 당연히 multi-factor가 어, 선호되고 있고 single sign-on이 어, 구현이 되는 게 어, 맞죠. 이런 어, 인증을 위해서 어, 뭔가 어, 뭔가 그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나의 어떤 내가 접속하는 위치라든지 내 단말의 어떤 상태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이런 attribute를 어, 뭔가 인증 과정에서 신뢰도를 높이는 데 활용함으로써 훨씬 더 안전한 에스디피 체계를 어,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문 열쇠를 가지고 이제 문에 들어가는 어떤 비유를 드렸었는데, 이제 기존의 티씨피아이피 우리 프로토콜은 먼저 연결을 한 후에 인증을 받는 거죠. 그죠? 우리가 뭔가 타겟에 접속을 하고 거기서 인증을 이제 받는데, 제로트러스트 아키텍처는 인증을 받은 다음에 접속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증을 받지 않으면 접속조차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뭔가 이제 뒤에 이런 어, 에스디피, 제로 트러스트의 이점에서 어, 언급을 하겠지만은 뭔가 디도스 같이 뭐 무작위로 뭔가 타겟 아이피만 알면 막 트래픽을 때려서 어, 서비스를 거부시키는 그런 공격들이 불가능하게 되겠죠. 이런 어, 구현을 위해서는 어, 이제 에스피에이, Single Packet Authorization 기술이 활용이 되는데, 지금 이제 이 어, 패킷의 어떤 어, 포맷입니다. 여기서 이제 패스워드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에이치오티피, 그러니까 어, 서버와 어, 나, 나 간에 상호 어, 공유된 어떤 키 값과 어떤 counter value를 활용해서 이제 오티피 값을 생성한 다음에 이거를 전송해서 내가 맞음을 확인하는, 그러니까 패킷 하나만 던져서 어, 내가 나인지를 인증받는 이제 기술인데, 물론 에스피에이가 어, 보안적 또는 관리적으로 문제점이 존재를 합니다. 왜냐하면 키를 상호 이제 공유하는 게 상당히 어, 구체적이지 않게 스펙에 나와 있어요. 알에프씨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은 실제 뭔가 deploy 구현상에서 어, 해결해야 되는 뭐 숙제이기도 하지만 어, 이런 어떤 어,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패킷 하나를 던져서 내가 확인이 되면 그때 타겟이 보이는 형태로 어, 구현을 합니다. 이런 에스피에이를 어, 프로토콜을 활용을 하게 되면은 계속 말씀드리는 어떤 타겟을 hiding 시키는 어, 이점을 가질 수 있고, 뭔가 서비스 거, 거부, 거부 공격 같이 어, 무작위로 패킷을 날려서 시스템을 마비시키는 이런 공격도 어, 막을 수도 있고요. 어, 또 뭔가 이런 인증을 받지 않은 패킷이 자꾸 나한테 들어오는 흐름이 보이면 이거는 뭔가 어택으로 간주해 볼 수 있는 그런 이점을 또 어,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 시간상 좀 빠르게 진행을 했는데요. 어, 여기까지.